자신만의 유머 코드. 근데 그게 또 많은 사람들 좀 먹히기도 하나 봐요. 그리고 올해 기운 좋아요. 이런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내가 사장 자리 올라야 되는 사람이고요. 근데 더 웃긴 건 이 사람의 기운이 내 주변 사람들 좀 받쳐줘요. 어, 자기도 돋보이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가는 그런 이제 이끌어가는 힘이 좀 있어요. 다방면으로 끼가 되게 많아서 뭐 다 하나 봐. 안녕하세요. 연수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오늘은 제가 사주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
네. 왜 이렇게 재밌, 재밌냐? <laughs> 웃어. 이게 외관상 재밌는 게 아니라 그 유머 코드라고 해야 되나?
네.
그런 것들 있잖아요. 자신만의 유머 코드. 근데 그게 또 많은 사람들 좀 먹히기도 하나 봐요. 성향 자체로는 보면 되게 어두운 사람은 아니에요. 어떻게 보면 집안으로 봤을 때 그렇게 어렵게 자라는 환경으로 보이지도 않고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밝은 성격을 좀 가지고 활동하는 것처럼 보이고, 열심히 열심히 쉬지도 않았나 봐. 재밌네, 이 친구.
성격은 어때요?
이게 마냥 무겁지만은 않거든요. 성향 자체가 본인이 한도 끝도 없이 무거워지려면 무거워지어야 되는 사람인 걸 너무나 자기 자신이 잘 알기 때문에 밝게 가려고 하죠.
음,
어떻게 보면 실없다라는 소리도 들리고요.
네네.
실제로도, 실제로도 그렇고, 이제 보여지는 것도 그렇고, 자기가 그렇게 노력하려고도 하기도 하고, 쉬지도 않는데요. 쉴 수가 없나 봐. 근데 이게 일을 많이 해서 못 쉬는 게 아니라 그것 또한 즐기는 걸로 보여지고요. 그 안에서도 자기가 자기만의 휴식, 뭐 내가 몇 날 며칠 여행을 가고 쉬는 게 쉬는 게 아닌 것처럼 이 친구도 나름 본인만의 휴식, 여행을 가든 뭐라든 짬짬이 다 충전하면서 사용하면서 활동하는 걸로 좀, 좀 보이긴 하고.
올해는 좀 어때요, 이분?
올해? 올해 큰 작품은 없다. <laughs>
본인의 일을 이분은 언제까지 좀 할까요?
원로까지는 아니더라도 <laughs> 늦게까지는 계속 활동을 한다.
네. 한,
근데 여러 방면으로 다방면으로 끼가 되게 많아서 뭐 다 하나 봐.
이분 뭐 조심해야 될 점은 없을까요?
딱히. 근데 이 사람은 뭐 입설구설 이런 것도 이런 게 있어도 뭐 좀 무마가 되고 뭔가 자기 기운으로 좀 정화를 시키는 분이고요. 굳이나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오, 유월 달 약간의 접촉사고라든지 사고수, 이동할 때 사고수 같은 게 좀 비치거든요. 큰, 큰 사고는 아니지만, 음, 그, 그런 것만 올해는.
네네네.
그리고 올해 기운 좋아요. 이런 사람들은 사업을 해도 내가 사장 자리 올라야 되는 사람이고요. 근데 더 웃긴 건 이 사람의 기운이 내 주변 사람들 좀 받쳐줘요. 어, 자기도 돋보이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가는 그런 이제 이끌어가는 힘이 좀 있어요. 오너 자리라고 치면 같은 이제 동급들이 많은 거지.
이분 재밌는 사람이에요. 맞아요.
아, 그래요?
말씀대로. 배우 이광수 씨예요.
아, 이제 배우로 칭하는구나. <laughs> 모델 아니야?
그렇죠? 아니 원래 배우였어요.
치자면.
칠씨는 모델인데 모델을 안 한 지는 너무 오래됐고요.
그지?
개그맨인 줄 아는 사람도 있고요.
<laughs> 그지? 아시아 프린스잖아요, 이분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네.
성격이 좋아 보이잖아요. 그 티비에 나오는 성격 그대로일까요?
비슷해. 어, 비슷해요. 이게 하관이 너무나 기운이 좋아서 이게 좋은 기운인지 나쁜 기운인지 많이 여기서 정화를 시켜요.
어. 이광수 씨 진짜 사람들이 보기만 해도 유쾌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그 유쾌한 만큼 진짜 주변의 지인들도 유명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
응. 그쵸.
조인성 씨, 송중기 씨 진짜 많아요.
그래. 이렇게 성격이 좋으신 분들은 주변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붙잖아요. 어.
음,
인복도 많은 거죠. 인복도 많고 자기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이런 금전운도 돈복도 따라오고.
배우랑 사귀는 거 아세요?
음, 음, 음.
이선빈이라고? 이분들 결혼은 할까요? 남
아니, 나이 차이를 떠나서 뭐 안 맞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부부 인연은 아니다.
배우 활동 말고 예능이나 뭐 이런 활동은 안 할까요, 이분?
하죠. 하지, 같이 하지.
음, 음,
상업적으로 흥하든 망하든 지간에 자기가 좋다 그러면 다 달려들어서 연기든 예능이든 뭐 춤이든 노래든 다 한다고 보여져요. 가리지 않는 거지.
오십 대 그 배우까지 갈 때까지는 뭐 조심해야 될, 어, 네, 그런 게 좀 있을까요?
어, 어, 어. 조심해야 될 부분, 약간의 금전, 돈놀이 같은 거, 투자.
뭐 사업, 음, 아, 투자,
어, 아, 자기가 사업을 벌이는 건 아니지만 약간 도박적인 투자.
아, 진짜요?
어, 내가 도박을 막 이렇게 무슨 카지노나 이런 화투판 가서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의 도박적인 투자라고 하시거든요.
어, 네.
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원정 도박이라든지 뭐 이렇게 노름판 이런 게 아니라 사십 대 중반쯤.
그, 아, 마지막으로 이광수 씨한테 한마디 해주시고 정리할게요.
네. 네, 이광수 씨 화이팅. <laughs>